안녕하세요. 스카이 원장입니다. 여러분들 PDO 녹는실 리프팅 많이 하죠? PDO는 그 실의 성분을 얘기합니다. PDO, 폴리디옥사논이라는 성분의 준말 PDO. 그냥 보통 피디오실, 피디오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PDO 녹는실 리프팅 많이 하는데요. 이 피디오 실은 녹는 실이다 보니까 실 자체가 갖고 있는 특성이 있어요. 자외선을 받는다든지 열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그 원사를 저희가 잘라서 시술에 좋게 이렇게 조그맣게 제작을 하는데, 어쨌든 원사 상태에서 이 작은 실로 잘게 만들어져서 이렇게 제작된 상태에서 오랜 기간, 적어도 최소 6개월 이상 지나면 실 자체가 좀 흐물흐물해지고 이렇게 부러집니다. 그래서 이 PDO는 이 유통기간이 굉장히 짧아요. 보통 그 저희가 실을 배송받아서 그 의료기 업체에서 배송받아서 그 기간을 딱 보면 거기에 생산 날짜가 찍혀 있어요. 모든 의료기 제품에는 생산 날짜가 찍혀 있고, 그 생산 날짜, 즉 소독을 완료해서 인체의 얼굴이나 몸에 그 시술을 했을 때 어떤 균이나 어떤 이물질이 전혀 없다는 것을 증명된 그 생산 날짜부터 보통 그 소독이 유효한 기간이 1년에서 2년으로 돼 있고, 대부분은 사실 2년입니다. 저희가 소독은 두 가지인데요. 일반 오토클레이브 소독이 있고 이오가스를 이용해서 하는 소독이 있는데, 특히 피디오실은 1년이라고 돼 있지만 제가 개인적 경험으로 볼 때는 1년보다 짧아요. 6개월만 지나도 실이 녹고 부러지고 흐물흐물해집니다. 근데 그게 환자는 몰라요. 의사가 어떤 실을 갖고 와서 얼굴에 삽입을 하는지 눈 감고 누워있기 때문에 모르죠. 그 실을 쓰는 의사만이 이 실이 유효기간이 얼마인지 언제 생산이 됐는지를 알 뿐이죠. 저도 예전에 5, 6년 전에 처음으로 그 실을 샘플로 받아서 오랜 기간 그 샘플로 이렇게 방치해 뒀다가 그 실을 이제 6개월 있다가 개봉을 해서 사용을 해보려고 이렇게 뜯었더니 실이 이렇게 툭툭 부러지더라고요. 저도 그 전에 몰랐습니다. 저는 PDO 실이 시간이 오랜 기간 지나면 자외선이나 열에 의해서 또는 그 자체적으로 그 PDO 실이 녹으면서 그 성분이 약해져서 부러지거나 쉽게 끊어지는 이런 성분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실을 주문하지도 않아요. 저희는 실리프팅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하루에도 거의 10명에서 많은 날은 수명까지 매일 그 실리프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을 많이 사용합니다. 아무튼 실을 많이 사용하는데요. 실을 한꺼번에 많이 주문을 해놓으면 이 실이 저희가 물건을 받은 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나면 이 실 자체가 변성이 되고 약해지기 때문에 많이 주문하지 않고요.
길게는 정말 두 달 정도 사용할 만큼만 실을 주문하고 나머지는 그 실이 다 쓸 때쯤 됐을 때 또 새로운 실을 주문을 하고, 실제로 그 실을 만드는 공장에서도 그 실을 미리 만들어 놓질 않아요. 원사로 보관을 하고 있다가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 생산하는 경우가 많고요. 아니면 생산을 하더라도 한 번에 많은 양을 생산하지 않습니다. 적은 양을 생산해서 바로바로 이제 판매를 해버리고 기다렸다가 또 이제 생산을 하는 방식으로 하는 거죠. 왜냐하면 오래 두면 실이 변하고 끊어지고 부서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이 시술을 받을 때 그 실이 얼마나 새삥이냐, 새 걸로 돼서 가져온 지 얼마 안 된 쌩쌩한 실을 시술 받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면 여러분들 식당에 갔을 때도 손님이 많은 식당은 식재료가 매일 순환을 하겠죠. 그래서 손님이 많은 데는 그 식재료가 묵을 시간이 없어요. 오늘 아침에 들어온 게 오늘 다 소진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항상 신선한 경우가 많죠. 근데 갔더니 손님이 별로 많지 않은 식당이나 좀 어딘가 모르게 그 시설이 규모가 너무 좀 작고 허접하거나 이런 경우는 오래된 식재료를 쓸 경우가 많아요. 병원도 똑같습니다. 이 피디오실은 계속 저희 병원처럼 환자가 많은 곳은 수시로 주문을 해서 그 실이 소진이 되기 때문에 실 자체가 오래 묵을 시간이 없어요. 이건 제가 어떻게 보면 업계 최초로 얘기하는 건데요. 이 피디오실을 과연 얼마나 새 걸로 내가 시술을 받느냐, 피디오실을 이용한 녹는실 리프팅을 받을 때 유통기간을 반드시 확인을 하자. 한 번쯤이라도 물어봐 주세요. 원장님한테 물어보기 좀 그러면 실장이나 그 다른 그 데스크에 있는 직원들한테 여기 있는 실은 제조돼서 들어온 지 얼마나 된 실입니까? 저희 병원은 길어야 2달 이내 제품만 사용하고 정말 새 제품만 사용하게 됩니다. 의료기든 음식이든 새 거가 좋은 거고요. 만들어진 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염이 되고 상태가 나빠지는 건 똑같습니다. 피디오실 리프팅 받을 때 반드시 유통기간 확인하세요. 스카이 성형외과는 항상 새롭고 깨끗하고 정품이고 안전한 제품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